너 진짜 찍는 거야?
안녕하세요. 저는 독서와 꽃꽂이와 뭐 신문 주로 읽고요. 저는 좀 그런 편입니다. DM 주세요.
나 원래 저녁 안 먹어.
DM, DM!
아, 이거 먹을까? 봐봐, 여기 리본을 풀어야지.
사랑인가요?
그대 나와 간다면 시작인가요? 자, 이것은 지금 무려 64,800원짜리 캔들이시고요.
정민 씨 목소리 역겨워요. <laughs>
이거는 제가 드리는 오일 향수예요.
오.
맥박에 뭐 톡톡톡 찍어 바르래. 저 피카나.
아, 우리 늙었다.
처음에 약간 기선제압을 살짝 해주려고 피지컬 좋고 막 이런 험악하신 분들이 계실 줄 알고 서구서구 안녕하세요 하니까 저 갑자기 무장해제 돼가지고 안녕하세요.
자, 관중씨 학교 오셔야죠. 100원 내셔야 돼요.
100.
600. 정민이 콜은 600. 아유, 이 아둔한 것들.
아, 내가 스트레이트 나와서 이겼네.
어. 근데 안 나왔죠?
내 돈.
이게 다 내 거죠, 이제?
나도 스트레이트 보고 계속 하려고 했는데.
자, 이렇게 해서 패가망신을 하는 겁니다. 정민이 액션! 콜. 전 다이 할게요. 아, 난 다이아 상관없어.
아.
콜 400.
400? 받고.
둘이 계속 싸워라.
400 다.
관중씨는 되게 패가 뭐 없는데 무리해서 들어오는 경향이 좀 없지 않아 있네요.
저 돈 많아요.
아, 오픈!
네. 10 one pair요.
저 에이스 one pair요. 제가 이겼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이 그지 새끼들아! <laughs> 그지.
나는 초코 쪽이 좋아. 이게 유일한 초코 같은데?
이거 하나랑.
이름이 뭔지 모르겠네. 그거 아니야? 다른 사람 없잖아. 일본의 도요타 알겠나? 혼다 도요타.
어디 갈 거야?
국내가 저는 그냥 따라가는 나 클럽하우스
뭔가 곧 다 나올 것 같아. 여기 아이스크림도 존 맛있어. 이거 유튜브 각인데? 그러게. 알고리즘 사야지. 손만 보이지.
20개 제일 맛있어. 너무 달지도 않고. 행하시리니 이제 곧 나타.
뭐 처리가 표현이 딱 적당한 표현이야. 고급스러운 막걸리 맛.
밑에 풀리는 거 그냥 담아요?
야, 이거 차곡차곡 잘 넣어야 되겠는데 양이 많아서. 자, 개회사부터 해줘야지.
해마다 해마다 돌아오는 우리 집안 최대 이벤트 가족대항 척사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특히 올해는 뱀의 해를 맞이하여 대회장님의 개회사.
대회장님
야, 나는 나 그인데 뭘.
개회사. 개회사 일어나서 빨리 하세요.
하여튼 재밌게 즐겁게 놀자.
네.
맞잖아.
개! 좋아.
개! 개우구나! 우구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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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야, 밭이다, 야!
보다!
밭이다! 밭이다!
한 번 더 하면 되잖아. 한 번
가버려, 가버리고.
한 번 더 해.
지금 와서 하는 얘기인데, 아, 좋아. 지금 와서 하는 얘기인데, 작은 엄마 이건 좀 모르겠다.
아, 빨리!
아까 지금 와서 왜 아까 얘기하냐고. 왜 아까 얘기 안 하고 지금 얘기하냐고. 아까 얘기하지.
우리 끝.
자, 준비위원 그 선물을 갖다 주세요. 25년 가족대항 척사대회 성적 발표가 있겠습니다. 영예 4등!
4등!
네네네. 밥 먹었어?
먹었지. 우리 한남동 갈까? 한남동 갈까?
일단.
요리를 안 해서.
요리를 안 하니까 가져가면 되는 거.
맛있게 드세요.
제랄들 진짜.
왜 그래? 갈아입으려고. 아, 추워가지고.
문이 닫힙니다. 올라갑니다.
올릴라 그러는데 저거.
오. 이 색깔이 좋은데 나는? 아,
다시? 오빠부터. 내 거라고 말하고.
눈 가려.
나 보여줘? 이거 누구 거지? 규현 오빠 거? 보이나?
관중이 거. 오케이.
나는 직업.
종교인. 그렇지.
어?
맞아.
뭔가 좀
방송에 나온다 요즘에. 나 유튜브에서 최근에 봤어.
최근에 방송에서는 본 적 없어.
너가 좀 전에 최근에 방송 나왔대.
그냥,
나는 이제 그거 해가지고 너무.
지금 옷에 좀 근데 여름에 근데 반팔에 그냥 하면 괜찮을 것 같아. 뭔데?
맞아.
일본 건가? 오!
이거 진짜 예쁜데?
8번이라 근데 위 설정 내가 잘 몰라서 모르겠는데.
아. 근데 그러면 너는 걔가 몰라?
못생겨가지고. 응? 뭘 봐?
근데 그럼 진짜 싫게 생겼는데 좀 쓰러가지고 쉽게 생기지 않았어? 약간 좀 아련해 보이잖아. 너 센터네? 야, 좋겠다. 야, 너 센터다.
내가? 내 거다.
진짜.
어떡해. 역시.
야, 내가 추천해줬잖아. 최우리.